어, 벨포레스트는 어, 다른 요양원과는 어떤 점에서 차별화되어 있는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르신들이 하실 수 있는 것들이 뭐가 있는지 관찰하고, 그리고 이제 어르신들이 난 뭘 하고 싶어 라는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, 이제 어르신들은 어, 그럼으로써 이제 자기가 할 수 있는 일들은 스스로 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일상생활을 유지하시는 거죠.
네. 음. 네네.
어, 그렇게 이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것, 그것이 우리 벨포레스트 어르신들이 어, 갖는 그런 살아있음, 그리고 이제 그 존재감을 느끼면서 활기차게 생활하시는 것, 어, 그런 거라고 생각이 들고, 그래서 이제 저희는 어르신 개개인을 중심에 놓고 그리고 생각하고 그리고 어르신과 함께 결정할 거는 또 결정하고 어, 그런 것들을 하는 건데요. 그런 것들이 이제 저희가 인간 중심 케어라고 하는 것을 실천하는 방법이에요.